반갑습니다. 오늘은 카발 모바일로 나오는 거 closed beta를 한번 먼저 해볼까 하거든요. 자, 일단은 그래픽은 막 썩 좋지가 않아요. 근데 하나의 장점은 이제 이동하는 거. 게임 진행이 워프를 통해서 이동이 되니까 이게 상당히 편한 것 같아요. 받아지지가 않네. 모두 수령이 안 되네. 몇 개야 이거? 이건 뭔가 버그 같죠? 괜히 하나하나 다 받고 있었네. 아이템 장착은 쉽더라고요. 더블 클릭하면 터치 두 번 하면은 장착이 되니까. 자, 아이템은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면 되고, 도전. 얘도 자동이 돼요. 그냥 옛날 카발을 그냥 그대로 모바일로만 가지고 온 느낌이에요. 옛날에 PC로 이제 카발 초창기 때 하던 생각이 나기는 나는데, 이게 모바일로는 그렇게까지 얼마만큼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자동을 원래 좋아하진 않는데 어느 정도 자동을 하든지 아니면 게임 진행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서 레벨업이나 이런 게 좀 더 빨라지면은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픽이 뭐 뛰어난 것도 아니고 옛날 감성만 가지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더 좋고 재밌는 게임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단순히 카발이라는 이름만 가지고 게임을 하기에는 좀 아쉬운. 자, 도전. 뭔가 몬스터 숫자를 많이 해가지고 그냥 hack and slash 느낌으로 한두 번 딱 때리면 다 녹아버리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몬스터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이게 잡는데 오래 걸리죠.
여기 체력 물약이랑 마나 물약도 표시가 돼 있으니까 오픈할 때쯤에는 좀 더 레벨업이 빨라지던지 아니면 몬스터들이 먼저 공격할 수 있도록 해놓고 좀 시원시원한 액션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. 모두 삭제도 안 되네 이거는. 자, 이거 던전 보면은 30에서 600레벨까지 진입이 가능한 거고 레벨을 이렇게나 높게 잡아놨는데 플베 오픈 이상의 기대를 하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. 자, 퀘스트 완료. 해도 보여드릴 게 아직은 이게 단 것 같아서 카발 close beta는 일단 먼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업데이트가 된 다음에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